내미시고 이제 시작. 더러러러러. 손바닥 중앙을 치세요. 시작. 더러러러러. 예. 어, 아니 그거는 일단은 그런 걸 가르쳐 주진 마, 옆에서. 어, 내가 지적을 할게요. 왜냐하면은 나중에는 이제 그게 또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거든. 어. 그게 그런 게 있어. 나중에는 그게 싸움거리가 될 수가 있으니까 내가 지적해 주지 않는 한 옆에서 지적하시지 마세요. 어. 자, 다시 갑니다. 시작. 손바닥을 쭉 펴시고 손바닥 중앙을 두들기세요. 시작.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자, 손바닥에 부딪히는 장구채의 느낌이 어떠세요? 우리 고은님?
아, 이거요? 아프죠?
아프죠?
네.
근데 아픈 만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조금 아프게 때렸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감각이 여러분들이 그 감각을 알아야지만이 장구의 채편에 부딪히는 그 느낌을 여러분들이 빨리 익히는 거예요. 자기 손바닥으로 자기 몸으로 장구채가 부딪히는 그 느낌을 알아야 장구하고 내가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자, 다시 한번 순이 언니 시작. 더러러러러. 시작. 아니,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정확하게 아랫배에 힘주고 시작. 더러러러러. 이것도 발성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소리가 지금 이 하나 둘 셋 넷 그것도 아랫배에 힘주면서 단전에 힘주면서 하는 거예요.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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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한 번 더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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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한 번 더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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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한 번 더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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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자, 좋아요. 자, 강선희 씨. 자, 다시 한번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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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큰 소리로 시작. 한 번 더 더 크게 시작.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시작.
자, 좋아요. 자, 이번에 꽃미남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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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아랫배 힘주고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더 큰 소리로 시작.
더러러러러.
아랫배 힘주고 시작.
더러러러러.
더 힘주고 시작.
더러러러러.
빨리 화장실 가세요. <laughs> 자, 다시 다 같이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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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손바닥을 가운데, 손바닥 가운데 쭉 펴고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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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한 번 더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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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시작. 시작. 좋아요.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좋아요. 다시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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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다시 좋아요. 다시 한 번. 아니 근데 음이 떨어지면 안 돼. 지금 이거 발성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더러러러의 발성이 들어가 있고요. 자, 시작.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시작. 그렇지. 시작. 더러러러러 시작. 시작. 그렇지. 잘한다. 시작. 더러러러러. 자, 우리 고우님부터 더러러러러 시작. 고우님만.
더더더더더.
고우님만 시작.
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 뭘 더 줘? <laughs> 더러러러러 시작.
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가 아니고 더러러러러 시작.
더더더더.
더 뭘 더 달라고? 뭘, 뭘 더 해줘?
더더더더더.
더, 뭘 더 더 더 더야?
더더더더더.
더.
더, 더.
나 따라서요. 더.
더.
러.
러.
그치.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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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더더더더가 아니야. <laughs> 더, 러, 러, 러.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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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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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한 번 더 쳐야지. 시작.
몇 번, 다섯 번이에요? 네 번?
따지지 말고 그냥 하라는 대로 해. <laughs> 농담이고 다섯 번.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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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더,
한 번 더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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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더 빠르게 시작. 더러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러. 더더더더더더더더더가 아니야. 자, 다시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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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더,
그렇지. 그거를 더러러러러. 더더더더더 아니야. <laughs> 자, 순이 언니 시작. 순이 언니만.
순연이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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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한 번 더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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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한 번 더 시작. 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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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자, 더러러러러 시작. 한 번 더 시작. 그거는 손가락 그 반동을 이용해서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고, 손가락 반동을 이용해서 시작. 더러러러러. 어, 그 손가락 반동을 이용하라 그랬잖아요. 손가락 반동은 요걸로 이용하라고 했어요. 더러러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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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더러러러러러.
그걸 빠르게 더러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러.
네, 잘하셨어요. 자, 우리 강선희 선생님. 자, 포스가 아주 좋아요. 어우. 자, 처음부터 시작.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넷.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빠르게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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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연습 많이 해오세요. 잘하셨어요. 자, 우리 자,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자, 이번엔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자, 여러분들 다 같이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더러러러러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한 번 더 시작. 더러러러러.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